오늘 혼자 할 거고요. 왜냐하면 혼자 다니기 때문에 <laughs> 그걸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말벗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를 찾아가는 시간 그린이 카드와 함께 할 거예요. <laughs> 열심히 헬스하고 나왔어요. 저 오늘 혼자 할 거고요. 왜냐하면 혼자 다니기 때문에. <laughs> 너무 이쁘죠? 색깔. 길이지만 뽑아보자. 이렇게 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주제가 다 있지만 저는 그냥 뽑아보려고요. 여기서 첫 번째 질문. <laughs> 미래의 내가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꼭 해야 뭐지? 지금 꼭 해야 할 일은? 지금 꼭 해야 할 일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 한 가지는 미술이랑 음악을 하잖아요. 그걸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5년 동안 슬럼프로 일하는 것만 하고 노래 안 하고 그림도 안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삶이 너무 정지된 느낌이더라고요. 그만큼 저한테 예술이라는 것은 너무나 귀중하고 그리고 나를 표현하는 수단이고 이렇게 저는 계속 저를 표현하는 사람인가 봐요. 두 번째는 제 주변의 사람들을 어떤 사람을 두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사람을 옆에 두느냐에 따라서 삶이 많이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친구, 연인, 같이 함께할 사람들, 환경 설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쁜 것만 보고 이쁜 것만 듣고 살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첫 번째 질문 끝. 안녕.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냥 보는 거랑 약간 섞었을 때의 효과 이런 것들이 다른데 우리가 저기서도 주로 쓰는 색이 나중에는 정해졌잖아요.
네네.
왜냐면 이 색을 썼을 때는 맑음이 유지되고 뭐 이런 것들을 성격을 파악을 했으니까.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재밌겠다.
그림은 저에게 숨구멍이에요. 힘든 마음을 잘 털어놓지 않고 꽁꽁 숨겨놓기 때문에 말로 마음을 뱉는 것보다 무언의 그림을 그리는 것이 저에게 더 익숙한 표현 방법이에요. 이 그림은 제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기차 안에서 바라본 너무나 아름다웠던 한강 일몰을 그리고 있어요. 꿈이 박살나고 5년 동안 지독한 슬럼프를 겪고 다시 제가 살아가기로 한 지 이제 2년 반이 지났는데요. 아직 막막한 현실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많이 지쳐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니 신기하게 많은 기회들이 주어지고 좋은 인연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꿈만 같던 서울 여행을 끝내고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일몰의 따스한 햇살이 저를 안아주며 말을 걸어주는 듯 했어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내가 나의 따뜻한 빛으로 지친 너의 마음을 안아줄게. 지치고 슬펐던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내렸어요.
너무 예뻐요. 뭔가 뭉클뭉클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뭉클뭉클. 질문 카드로 나 자신을 찾기 알아가기 전에 선생님 한 개 뽑아주세요.
이거를 제가 거절했던 일?
네. 네. 오늘요?
오늘 아침에
네. 네.
11시에 그림을 가지러 오겠다는 <laughs> 분이 계셔서 제가 12시에 문 연다고 안 된다고 했어요.
아, 11시에?
<laughs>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게 거절 평소에 많이 하진 않으니까 거절을 한번 하면 되게 약간 타격이 조금 있거든요.
않죠? 아, 진짜요?
그리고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제안을 다른 식으로 내일은 일찍 내가 올 수 있다. <laughs> 뭐 이런 <laughs> 약간 쿨하게.
<laughs> 아, 심플하게.
이럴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다면 당연히 모토로 내세우는 거는 조금 자율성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이 공간에 대한 맥락을 같이 가지고 가는 거.
네네.
실제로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지키는 거는 오히려 잘 자란 어떤 규칙들 같은 저만 아는 약간 그런 건 것 같아요.
아, 어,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게 안 돼 있으면은 다음 거를 하는데 방해를 받고 이런 거죠.
네네. 어,
설거지.
어,
그게 조금 안 되면은 다른 걸 하고 있어도 빨리 돌아가서 그걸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선생님께서 자율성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움직이셔서 자율성이 가능한 거 아닐까?
그것도 그거는 맞는데
<laughs> 맞죠, 맞죠? 선생님이 하나 저 질문 하나 꼽아주세요.
<laughs> 스스로 답할 시간?
답할 시간. 느낌 오는 대로.
자, 이거 해야 되겠어요.
뭐예요?
느낌 아니고 제가 골랐어요.
요즘 가장 부러운 대상은 누구인가?
이게 있는지 궁금해요.
어, 아, 부러운 대상?
부러운 사람.
그냥 그런 삶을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노래하고 그림 그리면서 근데 그게 뭔가 사람들 바이럴돼서 그걸 좋아해주고, 그러니까 그 재능으로 먹고 사는.
어쨌든 크리에이터들을 말하는 거죠.
네네네. 네, 크리에이터. 뭐 드로우앤드류도 보면 어떻게 보면 자기가 원래 디자이너인데 자기 개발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자기 이런 것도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예, 자기가 이렇게 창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돈이 되고 약간 이런 거, 네, 그런 삶이 부럽다. <laughs> 지금도 어떻게 보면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조금 더 확장됐으면 좋겠다. 감사해요, 이 답변 해주셔서. 같이 할 사람 없으니까 <laughs> 오늘 아침에 헬스장 끝나고 헬스장 앞에서 이거 뽑아서 내 혼자 <laughs> 이게 뽑아볼게요.
아, 진짜?
그래서 <laughs> 첫 번째 질문 이러면서 <laughs> 연수님 이거 하니까 너무 재밌다. <laughs> 이제 편집하러 가요. 위 더워요. 버스킹이에요, 버스킹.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어.
부산 커피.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서 먹을 거예요. 그림이 많아요. 귀여워. 아메리카노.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서 아마 편집하고 갈 것 같아요. 맛있겠다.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laughs> 마지막 질문. 짱! 세상에 없는 직업을 만든다면? 미술관 음악을 두 개 엮어가지고 뭔가 새로운 시가 되면서 청각예술을 한꺼번에 구현할 수 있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예술사? 예술사? <laughs> 전문 예술인? Performing art로 Sing drawing art, sing drawing art, sing drawing art, sing drawing artist.
라는 직업을 만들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와, 질문이 너무 좋다. 가지고 다니면서 아니면 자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하려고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신이 정말 행복한 걸 찾으시고 그 자신이 잘 알아서 더 나은 미래를 살 수 있게, 그리고 예술로 힐링하는 시간 더 가지시길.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